말씀묵상 2025년 11월 19일 수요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성경의 비밀에 대한 모든 것을 배우고도 영혼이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가능합니다. 대단한 지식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만 보고 귀로만 들으면 이해되지 않습니다. 지성으로 성경을 이해하려는 사람은 지식에 머물 뿐 삶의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지성으로만 성경을 묵상하면 성경은 닫힌 책이 됩니다. 성경은 성령으로 기록된 책이므로 우리의 육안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책입니다. 성령으로 기록된 성경은 성령으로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 성령을 통해 영이 열린 사람, 하나님의 영과의 교통을 통해 말씀을 받는 사람은 성령께서 다가오셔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책은 열린 책이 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